교수님 저기 안경이 엄청 잘 어울리십니다.
그렇죠. 원래 없는 사람이 안경 끼면 더 좀 있어 보여요.
예, 뭐 분위기가 완전 다른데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옛날에 공부 잘하는 애들이 안경을 많이 썼잖아.
예.
그 잔상이 남아있는 거예요. 요새는 다 렌즈를 끼니까 참, 렌즈 안 끼. 요새 뭐 라식하지, 라식. 어쨌든 오늘 요새 그 기생충 박사를 막 소원하는 글들이 막 많더라고요.
네.
이게 다 김혜경 덕분이지. 사실 요새 기생충이 많이 없어졌는데 경기도청에 살고 있었다는 게 이제 드러났잖아요. 그동안은 김혜경이 이제 자기가 이 기생충이라는 걸 계속 부인해왔지만 이번에 이제 이걸로 빼박 드러냈지. 그 제보자 A씨가 새로운 녹취록을 공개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잖아. 사모님이 그 어떻게 다 드시냐고. 좀 대단하다. 식욕이 대단하다. 어떻게 회초밥을 10인분이나 먹냐고 막 얘기를 했잖아. 그 초밥이라는 게, 초밥 먹어봐서 알죠? 초밥이라는 게 그 하루만 놔둬도 상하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먹고 나서 내일 먹어야 이게 안 되는 거야, 초밥은. 그런데도 왜 10인분에 배달을 했을까? 10인분이나. 그 아들 둘까지 먹는다고 해도 많이 먹어야 2인분이거든. 내가 토요일 날 일부러 초밥을 먹어봤어, 내가. <laughs> 3인분을, 그러니까 19,900원짜리 32피스를 시켰는데 한 10개 남겼어, 내가. 내가 못 먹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아들 둘하고 김혜경 씨 아무리 해도 못 먹어. 이 배 씨가 한 말이 히트야. 나는 기생충이 있는 것 같아. 딱 그랬잖아. 그 영화 기생충처럼 밑에 지하에 누가 사는 거라고 생각, 딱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이런 말도 해. 전임자도 풀지 못한 미스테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
왜 이렇게 많이 드시는지?
예, 나한테 맨날 그랬대. 자기한테. 이걸 설마 다 드시는 거냐고. 사실 김혜경이 그렇게 또 뚱뚱한 것도 아니잖아. 그런데 어떻게 이걸 먹느냐. 어? 그래서 이제 A씨가 다시 물어봐. 혹시 뭐 다른 친구분 부르는 게 아니냐고 얘기를 하지. 그렇지 않다. 다른 사람한테 말 나올까 봐 아무도 안 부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자기도 이게 미스테리 얘기하는데 이 녹취는 거의 결정적이라고 해야죠. 사실. 그동안에 말이죠. 그 백 씨가 알아서 과잉충성한 것이지 김혜경 씨는 시키지 않았다. 이런 말을 계속 했잖아. 근데 백 씨가 왜 이렇게 시켰는지 자기도 모르네? 자기도 모르는 걸 과잉 충성을 어떻게 했어?
아, 그렇네요.
그리고 상식적으로 배 씨가 충성을 했으면 10인분을 시켰겠냐고. 한 2인분쯤 나와서 맛 좀 보시래. 이렇게 하겠지. 이게 거짓말이라는 게 드러난 거예요, 이게. 그쵸? 이거 말고 다른 녹취로 또 공개가 됐어요. 배 씨가 막 7급 공무원 막 야단치는데 그때 전화가 온 거야. 네, 사모님 11시 반에 예약하겠습니다. 뭐 이런 말 하잖아. 이런 말 하는데 이제 이거는 뭐야?
아, 예, 예.
사모님이 누구겠어? 사모님이 뭐 설마 뭐 이름이 사모님이겠어? 아니잖아. 이거는 무조건 그 사모님이 한 거야.
이름 좋네요. 사모님.
그렇지, 그래서. <laughs> 그래서 근데 어쨌든 이거 그러면 이게 설마 뭐 김혜경 씨 공적인 모임이겠어? 말도 안 되지. 이 배 씨는 말이죠. 경기도청에 나타나질 않았다고. 그냥 오직 사모님 뒤만 쫄쫄 따라다니는데 무슨 얼어 죽을 공적인 일이 생겨서 하겠어, 이거를. 이거는 100% 사적인 일이야. 그리고 어쨌든 간에 계속 김혜경 씨가 얘기하는데 자기는 이 제보자 A씨를 한 번밖에 본 적이 없다. 그럴 수 있어. 왜 그런 줄 알죠? 위급할 때면 꼬리 자르게 하려고 자기는 배씨 한 번도 취급 시킨 적이 없다. 얼굴도 못 봤다. 이렇게 우기려고 하는데 이게 꼬리 자르기의 전형이라는 게 딱 나타나잖아. 그래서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지. 그쵸? 이거 말고 이제 다음 녹취록도 공개가 됐어요. 배 씨가 막 A씨를 막 야단을 쳐. 어? 그러다가 갑자기 사모님한테 전화가 온 거야. 네, 사모님. 11시 반 예약하라고. 네, 알겠습니다. 해놨습니다. 뭐 이렇게 하잖아. 자, 보기를 줄까? 여기서 이 사모님은 누구겠어? 1. 이재명. 2. 이름이 사모님. 3. 최경아. 4. 김혜경.
최경환은 누구예요?
내 마누라. <laughs> 당연히 김혜경이지. 그러니까 그동안에 말이죠. 김혜경이 시키지 않았다고 계속 우겼지만 사실은 김혜경이 시킨 거고, 그리고 김혜경이 제보자 A씨를 한 번도 못 봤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걸리면 아, 이건 배씨가 알아서 한 거라고 꼬리 자르게 하려고 하는 건데, 사실 이 녹취록이 없었으면 그럴 수도 있겠다 싶지만 이게 녹취록과 그 사진 이런 거 봐서는 이게 이미 이게 글러먹었잖아. 그러면 이제 사과를 해야 되는 사과를 안 하는 거지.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제 김혜경이 이것이 기생충이라는 증거가 되는 것이고요. 전임자도 못 푼 수수께끼라는 이 말은 뭐냐. 그러니까 이건 상시적으로 조력받은 게 아니라 잠깐 뭐 조금씩 했다. 이것도 거짓말이야. 굉장히 오랫동안 어떻게 보면 성남시장 시절부터 계속 공무원 하나가 자기 수발을 들도록 한 거라는 이 증거가 바로 여기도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말도 해요. 초밥 사올 때 그 초밥이 테이블이 있어야 돼. 초밥 그 식당이. 테이크아웃 전문점은 안 돼. 왜냐하면 법카를 쓰려면 이 식당 안에 사람들이 넷이서 회의를 할 때 초밥 먹으면서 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제 영수증에 포장이라는 것도 남으면 안 돼. 그냥 거기서 먹은 것처럼 해야 되는 거야. 녹취록에는 말이지 소고기를 막 금요일마다 막 소고기를 공급했다고 그런 것도 있어. 배달시켰다고 하는데 그것도 역시 정육식당. 그러니까 소고기도 따로 팔고 식사도 할 수 있는 그런 데를 고집한 거야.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이런 거죠. 그 식당이라는 그 김혜경 씨, 그러니까 김혜경 씨 중 배달한 그 음식들이 전부 수내동에 있는 식당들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경기도청에 있는 사람들이 30km 그 밀리는 데를 뚫고 1시간 동안 가서 밥을 거기서 먹으면서 회의를 하고 다시 미쳤어? 이게 말이 안 되는데도 계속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었거든. 자, 근데 어쨌든 그게 맞다고 쳐. 그리고 이게 김혜경이 몰랐다고 쳐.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요. 어쨌든 예를 들면 고 작가님이 저한테 충성하려고 그러면 뭐 어떡하겠어요? 여자를 어쨌든 뭔가 이렇게 자기 돈으로 뭔가 서비스를 해주겠지.
네네.
근데 예를 들면 저를 충성한다고 하면서 공금을 횡령해서 충성하진 않잖아. 이 사람도 마찬가지라고. 배 씨가 자기가 정말 충성할 마음이 있으면 자기 돈을 써서 하는 게 충성이라고.
법카를 쓰면서, 그러니까 법령을 위반하면서까지 충성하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김혜경, 이 배 씨가 정말 보이지도 않는 이 공무원이 그렇게 법카를 계속 쓸 수 있었다는 얘기는 사실 위에서 묵인해줬기 때문이 아니겠냐 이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 봐서는 이것이 이제 김혜경이 기생충의 본산이라는 두 번째 증거지.
근데 그거 묵인해줬던 총무국장이 뭐 영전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뭐 그런 얘기도 있죠. 근데 뭐 어쨌든 그거는 내가 확실하지 않으니까 말을 못 하겠고, 뭐 그것 때문에 영전했겠어? 설마 그거 하나 때문에 그냥 뭐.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럼 김혜경 씨는 왜 이렇게 회를 많이 초밥을 시켰을까?
그겁니다. 그게 제일 궁금해요.
이게 제일 궁금하지.
예, 예.
이건 아무도 해석을 안 하는 건데 내가 해석을 했어요.
예.
김혜경 씨는 회를 굉장히 좋아해. 원래 이름이 딴 데서 주장 김혜경이야. 원래 이름이 김혜경이야. 내 생각에. 회를 먹고 싶은데 회 한 접시를 시키면, 여러분 회의할 때 회 한 접시 먹으면서 회의하는 거 봤어? 안 봤어. 이건 안 된단 말이야. 이거 식사가 안 돼. 그래서 회초밥을 시킨 거야. 생선초밥을 시킨 다음에 위에 있는 회만 잔뜩 먹은 거야 그냥. 그리고 이거 더 먹고 싶은데, 물론 이제 회를 먹고 배불리 먹을 수가 있는데 더 시키고 싶은데 12만 원 때문에 그 12인분밖에 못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법카로 할 수 있는 한도만큼 회를 먹은 게 10인분의 비밀이지. 그러니까 전임자나 배씨 같은 사람들이 절대 풀지 못하는 거야. 이 빨대왕이 거의 한 5분 만에 풀었어요.
아, 그러네.
이거는
일리가 있어요. 어.
이게 팩트지. 그렇지. 그리고 아들은 밥도 잘 안 줬다 하더라고.
네네.
그러니까 아들을 위해서 준 게 아니야. 자기 회를 그냥 딱 먹고 밥만 다 버린 거야. 이 국민 세금이 이렇게 낭비되고 있었던 거지. 이래서 김혜경 씨가 기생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배모 씨의 행적 중에 또 하나 따져봐야 될 게 있어요. 이게 이제 김혜경 씨 트위터 얘기 있잖아. 이 트위터 얘기 알죠? 뭐 다 알지만 한번 얘기하자면, 이 트위터가 원래 이제 김혜경 씨가 만들었다는, 김혜경 씨의 트위터라는 이 저기 정의를 위하여라는 그거 알지? 08KK KKH라는 뭐 이런 게 있어요.
예, 예.
근데 이 트위터가 막 노무현 대통령 능욕하고 막 전해철도 명예훼손하고 문재인 대통령 욕하고 문재인 대통령 아들까지 막 이제 싸잡아 욕했던 그런 전설적인 트위터가 있어. 이게 굉장히 유명했던 진보 진영의 트위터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이게 김혜경 씨 트위터라는 거 알죠? 근데 막 드러났잖아.
네네네.
근데 이제 이게 김혜경 씨 거라는 증거가 뭐냐면, 이게 트위터 이메일이 hkkim63100이에요. 이게 이재명 있잖아. 이재명의 그 다른 트위터 계정이 뭐냐면 이재명이 LJM63100이야.
어.
그러니까 이재명 이메일이 이거거든. 이메일이. 그런데 봐봐요. 63100이라는 게 이게 실제 사람들이 많이 안 쓰는 거예요. 이거를 많이 쓰겠어 누가? 그렇죠? 이거를 이재명하고 이 사람이 똑같이 쓴다 그러면 이건 뭐겠어요? 당연히 이거는 뭔가 관계가 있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이재명은 이렇게 말을 해. 자기는 그러니까 김혜경은 트위터 안 한다고 하고, 김혜경은 원래 자기 이름을 김혜경이니까 KKH가 아니라 H, 자기 KG라고, 그러니까 KHG라고 쓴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가 않아. 김혜경 씨가 분당 우리 교회라고 혹시 알아요?
네.
거기 다니는데 거기 등록한 그걸 딱 명단을 보면은 KHK63100으로 돼 있어요. 거기 그게 Gmail 아이디가 그렇게 등록이 돼 있다니까. 거기도 이재명도 거기 그렇게 등록돼 있고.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되고, 그리고 아들이 둘이고 뭐 성남에 살고 그러니까 그 뭐냐 정의를 위하는 그 혜경궁 김 씨의 그 트위터의 특성하고 여기 특성이 너무 똑같은 거야. 휴대폰 공개된 게 다 똑같고 이메일도 거의 똑같고, 그리고 아들이 둘이고 뭐 악기를 다루고 뭐 성남시에 거주하고 이런 게 다 똑같단 말이야. 이런 게 모두 겹쳐질 확률은 얼마나 되겠어? 빵이라고 빵. 그리고 그 다음 아이디에도 KHK 63110 631000이라는 그 이메일이 딱 있는 이제 활동을 했거든, 그걸로. 그러다가 경찰에 딱 수사하고 나니까 바로 탈퇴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경찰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넘겨. 근데 여기서 이제 반전이 일어납니다. 이 배모 씨가 또 등장하는 거지. 이 배모 씨가 김혜경 씨한테 자기가 2012년 13년쯤에 이 Gmail을 자기가 만들어줬다는 거야. 만들어줘서 그냥 칼렌다를 쓰라고 연동시키려고 해줬대. 근데 사실 김혜경 씨가 뭐 아주 할아버지도 아니고 자기 이메일은 사실 자기가 만들고 원래부터 쓰고 있던 이메일이 아니었겠어 사실은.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데 배모 씨가 자기가 만들어주고 그냥 김혜경 씨는 일정만 확인할 때 쓰고 나머지 자기들이 썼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잘 확실하지 않다고 불기소 처분을 해버리는 거야.
근데 그래도 이해가 안 되는데.
네, 이해가 안 되지.
예. 그 이메일로 트위터에 가입한 사람은 누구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도 이제 비서가 가입을 했고 여러 명 비서끼리 돌렸었다는 거예요.
아.
하나 물어볼게요. 그럼 거기 보면 비서가 이재명하고 막 티키타카를 한단 말이야. 거기 그 트위터 계정이 막 이건 국가 기밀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막 티키타카 하는데, 아니 어떻게 그 김혜경 밑에 있는 그 배씨 같은 사람이 감히 이재명하고 어떻게 이렇게 왔다 갔다 트위터를 얘기할 수가 있겠어? 그게 가능하겠어? 직장 상사라는 걸 알면은 우리 학교 총장이랑 내가 맞짱 뜨고 뭐 잘 지내니 이렇게 할 수 있겠냐고. 없다.
교수님 할 수 있잖아요.
아니야.
<laughs>
<laughs> 말이 안 되고. 그리고 배모, 그리고 이런 말도 있어요. 우리 아들이 뭐 어찌저찌 하는 게 있어. 우리 아들. 배모 씨는 아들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 아들이란 말을 쓴 거 이거 빼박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말도 안 되고, 그리고 이재명이 그 우리 아들 딱 하니까 쉿, 그거 국가 기밀이라고 얘기를 쓰는 거야. 배모 씨 같은 그런 공무원들이 그 김혜경 그 트위터 계정으로, 김혜경한테 만들어진 계정으로 노무현을 폄하하는, 그리고 세월호를 모욕하고 문재인을 폄하하는 그런 말을 쓸 수가 있겠어? 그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그런데 검찰이 이 말을 믿어. 배 씨가 그렇게 우기니까 그래, 여러 명이 썼을 수도 있다. 김혜경도 물론 썼지만 여러 명이 썼을 수가 있다면서 불기소를 한단 말이야. 이제 배 씨가 이제 정체가 드러나고 이게 맹목적인 그런 감싸기로 이루어진 증언이라는 게 드러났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수사가 이루어지잖아. 다시 이제 고발을 누가 또 했어. 그래서 이제 수사가 다시 이루어질 건데 아마도 이거는 곧 판결이 날 것, 그러니까 곧 다시 이제 정권 바뀌고 다시 이제 제대로 수사가 된다. 이거 아마 재판에 딱 회부된다면은 나는 이거 100% 유죄라고 봅니다. 이건 제가 그렇게 말한 게 아니라 어떤 변호사가 또 그렇게 정혁진 변호사 이렇게 말했는데, 정혁진 변호사가 재판에서 다퉈볼 만한 사안이고 유죄가 나올 확률도 있다고 얘기를 해요.
어떤 변호사? 공소시효는 얼마나 남았나요?
공소시효가 보충 한 10년 되니까 한 넉넉하게 남았다고 봐요. 이제 2016년에 벌어진 일이니까 이게 10년 아니면 어떡하지? 나한테 그렇게 전문적인 물어보지 마. 어쨌든 내가 기생충 학자로 30몇 년을 살았는데 최대의 기생충을 잡았다. <laughs> 그러니까 기생충이라는 게 이런 거야. 그러니까 사람 막 물어뜯고 막 그런 것도 하잖아. 이 물어뜯는 게 바로 이 트위터를 이용해서 물어뜯고, 그리고 양식을 축내잖아. 이 법카를 이용해 양식을 축내는 거. 이 기생충의 정의에 딱 맞아. 그리고 남들 모르게 하잖아. 이게 바로 기생충의 정의에 딱 맞는 것이고, 김혜경 씨는 그래서 완벽한 기생충의 정의에 맞고요. 그리고 이제 현실의 진짜 기생충은 이 김혜경 같은 그 사람들은 금융치료나 아니면 또 이제 그 기본주택 정도를 제공해서 <laughs> 치료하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권 바뀌면 이 모든 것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권이 바뀌어야 되는 이유가 제 전공을 살리는 그런 목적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네.